서울 한복판, 저녁빛이 막 내려앉던 시간. 평소 같으면 신호가 바뀌고 차들이 흐르고 사람들은 각자의 일상으로 흩어졌을 장면이었다. 그러나 그날은 달랐다. 교차로로 진입하던 한 차량이 갑자기 흔들리며 중앙선을 향해 미끄러지기 시작했고 인도로 향하는 바퀴가 둔하게 돌았다. 누군가는 비명을 질렀고 누군가는 뒷걸음질 쳤다. 그 혼돈 속에서 단 한 사람이 앞으로 뛰어들었다. 무대 위에서는 감성 보컬, 화면 밖에서는 조용한 성품으로 알려진 손빈아이었다. 이야기의 시작은 뜻밖에도 한 통의 편지였다. 본지로 도착한 흰 봉투, 발신인은 스스로를 무명 운전자라고 적었다. 떨리는 획으로 빼곡히 채워진 편지 첫 문장은 읽는 이의 숨을 멈추게 했다. 손빈아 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죽었을 것입니다. 다음 문장은 더 묵직했다. 우리 가족은 그에게 받은 생명을 갚을 수 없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노래로 다독이는 힐러라는 수식어를 넘어 그는 그날 누군가의 실제 생명을 건졌다. 편지 한 장이 밝혀낸 사실은 단순한 미담을 넘어 우리가 영웅을 어디서 찾고 어떻게 기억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운전자는 인터뷰 내내 목이 메었다. 야근이 이어진 며칠, 피로감이 쌓여있던 날이었다고 했다. 교차로에 들어서는데 갑자기 눈앞이 빙그르르 돌기 시작했어요. 브레이크를 제대로 밟은 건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차가 중앙선을 넘고 인도로 향했을 때 누군가 차문을 잡아당기는 느낌이 났어요. 그가 의식을 잃기 직전 마지막으로 본 얼굴, 편지에도 인터뷰에도 같은 이름이 적혔다. 손빈아. 목격자들의 증언도 한 방향을 가리켰다. 사람들 대부분은 위험에서 물러났죠. 그런데 그 사람만은 망설이지 않고 달려들었어요. 차가 조금만 더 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그가 멈춰 세웠습니다. 사실관계는 명료했다. 차량은 인도 쪽으로 천천히 밀려들고 있었고 손빈아는 문을 열어 운전자를 밖으로 끌어낸 뒤 핸드브레이크를 강하게 당겨 차를 정지시켰다. 주변에 있던 몇몇 시민도 뒤이어 도와 위험을 정리했고 백십구가 도착하기 전까지 그는 운전자의 손을 잡고 호흡을 가다듬게 했다. 괜찮습니다. 숨을 길게 쉬세요. 저는 옆에 있습니다. 현장에 있던 이들의 기억 속에 남은 문장이다. 누군가는 핸드폰을 꺼내 촬영하려 했고 누군가는 그의 이름을 확인하려 달려왔지만 그는 소란을 만들지 않으려 조용히 상황을 수습했다. 구급차가 출발할 때까지 자리를 지키고 이후엔 병원으로 동행의 상태를 확인한 뒤 가족에게 차분히 상황을 설명했다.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말만 남기고 그는 다시 익명의 시민으로 사라졌다. 병원에서 운전자의 아내는 멍하니 선 채 눈물을 흘렸다고 했다.
티비에서 보던 그 사람이 제 남편 손을 잡고 서 있더라고요. 유명인이라면 피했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 순간 저런 위로를 해줄 수 있을까요? 그녀는 연예인이 아닌 사람 손빈아를 처음 만나게 됐다고 했다. 방송 속에서 봐온 이미지와 현실에서 마주한 온기의 간극은 그 밤 가족의 기억 속에 오래 남을 것이다. 사건을 둘러싼 가장 큰 충격은 해냈다가 아니라 해도 됐다는 사실에서 왔다. 위험 앞에서 본능적으로 한 발 물러서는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면 그의 선택은 훈련된 직업인의 계산이 아니라 선한 본능의 발현에 가까웠다. 전문가들은 말한다. 유명인일수록 폭주하는 이 차 시선을 염려해 현장을 피하는 경우가 많다. 그럼에도 즉시 행동을 택했다는 건 단지 용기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감당해야 할 후속 파장까지 포함해 책임지는 태도의 문제다. 본능과 책임, 두 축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사람들은 진짜라는 단어를 꺼낸다. 사건은 곧바로 온라인을 타고 퍼졌다. 이런 사람이었는지 몰랐다. 화면 밖에서 더 빛나는 사람, 진짜가 나타났다와 같은 반응이 해시태그와 함께 확산됐다. 흥미로운 건 그 자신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사진도 없고 소감도 없고 인터뷰도 없었다. 조용히 지나가도 됐던 밤을 조용히 지나간 셈이다. 그런데 묵묵함이 오히려 증언이 됐다. 대중은 부풀린 미담보다 말없이 남겨진 기록에 더 쉽게 마음을 내어준다. 과잉 홍보가 없는 선행, 설명을 요구하지 않는 행동. 진정성은 이런 빈칸에서 자란다. 그가 미스터트롯에서 쌓아 올린 이미지는 무대 위에서 감정선을 정교하게 조각해내는 태도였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노래가 아닌 행동으로 같은 결을 재현했다. 서두르지 않되 늦지 않는 타이밍, 과장하지 않되 필요한 만큼 단호한 결정, 무엇보다 상대를 먼저 보는 시선. 그래서 사람들은 예능 속 밝은 미소나 무대 위 완벽한 음정보다 그날 밤 인도 위에서 손을 꼭 쥐고 숨 쉬세요라고 말하던 낮은 목소리를 더 오래 기억하게 될지도 모른다. 음악이 마음을 살린다고 말해왔던 그에게 사람들은 그날 사람 또한 사람을 살린다는 더 큰 문장을 붙여주었다. 사고의 전말을 따라가며 한 가지 장면이 자꾸 떠오른다. 뒤로 물러서는 군중, 앞으로 나서는 한 사람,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던 몇 초의 허공. 대부분의 사고는 그 몇 초 안에서 결과가 결정된다. 준비된 영웅은 드물고 우발적인 용기는 더 드물다. 그럼에도 그 빈틈에 자신을 던지는 선택은 누구에게나 가능한 일일지 모른다.
이름이 알려진 가수라서가 아니라 먼저 본 사람이었기 때문에. 선행의 기준을 유명세로 재단하는 순간 우리는 평범한 선의 가능성을 스스로 낮춰버린다. 이번 사건이 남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어쩌면 이것일 것이다. 영웅은 화면 속에만 있지 않다. 본지는 편지의 마지막 구절에서 이 이야기의 제목을 찾았다. 사람들은 영웅을 화면 속에서만 찾으려 합니다. 하지만 제 영웅은 제 앞에서 제 목숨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 영웅의 이름은 손빈아입니다. 이 문장은 과장이 없다. 그날, 그 장소, 그 사람. 세 개의 좌표가 하나로 교차한 지점에서 영웅이라는 단어가 비로소 현실이 됐다. 그리고 그 단어는 특정 직업이나 인기, 수상 경력으로 부여된 훈장이 아니라 누군가의 삶이 계속 이어지게 만든 선택의 다른 이름이었다. 사건 이후 그가 공개적으로 무엇을 말할지는 알 수 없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하다. 어떤 무대에서도 박수를 유도하지 않는 행동이 있고 어떤 노래보다 큰 울림을 남기는 침묵이 있다. 그날 밤에 그는 박수 대신 안도의 숨을, 앵콜 대신 구급차의 사이렌을, 플래시 대신 가로등 불빛을 배경으로 삼았다. 그리고 그 연출 없는 무대에서 그는 한 사람의 남편이자 아버지의 손을 붙잡고 있었다. 그 손을 놓지 않은 것이 전부였고 그 전부가 생명을 갈랐다. 사람들은 이 이야기의 끝을 궁금해한다. 운전자는 회복 중이고 가족은 감사 인사를 전했고 목격자들은 입을 모아 같은 장면을 떠올렸다. 그것이면 충분하다. 남은 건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이 장면을 기억할지에 대한 문제다. 가십처럼 소비할 것인지, 누군가의 행동을 빛바랜 신파로 포장할 것인지, 아니면 일상의 기준을 한 칸 올려놓을 것인지. 에스엔에스의 해시태그는 빠르게 사라지겠지만 그날의 한 소나기 힘과 짧은 문장은 오래 남을 것이다. 괜찮습니다. 숨 쉬세요. 저는 옆에 있습니다. 재난 매뉴얼에 적히지 않은 문장들, 그러나 누구나 배울 수 있는 문장들. 어쩌면 이 사건은 손빈아의 인생에서 가장 조용한 히트일지 모른다. 차트에도 트로피에도 남지 않지만 한 가정의 앨범 속에 고이 보관될 장면? 언젠가 그 가족이 다시 평범한 일상을 얘기할 때 꼭 꺼내 들게 될 밤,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가수 손빈아 부로 기억하겠지만 적어도 한 가족에게 그는 영원히 시민 손빈아 부로 남을 것이다. 그리고 그 이름 앞에서 진짜라는 단어는 더 이상 미사여구가 아니다. 화면 밖에서 확인된 한 사람의 선택, 그것만으로 이 뉴스는 충분하다.